할렐루야. 예, 오늘 어, 칠월 첫날을 맞이해서 우리 야고보서를 함께 나눕니다. 어, 특별히 이 야고보서를 읽는 것이 우리에게 지금 참 어, 여러모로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 야고보서의 여러 가지의 내용이 있지만 오늘 우리가 읽는 첫 내용이 바로 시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지금의 상황, 지금 어려움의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이겨내야 될까? 뭐 이 이야기를 오늘 어, 말씀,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그 교훈을 찾게 되는데요. 이 사실 이 야고보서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자면 이 책은 여러모로 좀 논란의 대상이 되었던 책입니다. 어, 우선 이 첫 번째로 이 책을 누가 썼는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모호한 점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이 정통적으로 야고보 사도를 가리켜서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었던 이 야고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야고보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제자 중에 있는 작은 야고보, 큰 야고보도 아니에요. 두 분은, 한 분은 돌아가셨거나 또 한 분은 선교여행을 떠나셨거나. 어, 그러면은 이 야고보는 누구냐? 어, 예수님의 동생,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아닐까, 이렇게 이제 전통적으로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야고보 사도가 어, 예루살렘 교회의 큰 비중을 차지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 해석이 시작되고 또 역사적인 것들을 찾아가다가 좀 빈틈이 발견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이 책을 정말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쓴 것이 맞는가? 뭐 이런 이제 얘기가 계속 질문이 제기가 되고, 지금 현재의 신학자들은 어, 야고보 사도라는 이름만 있을 뿐 이분이 정확하게 누구인지를 추정할 수 없다라고 잠정적인 결론을 내렸습니다. 근데 뭐 우리는 전통적 해석에 따라서 이게 예수님 동생 야고보일 것이다 라고 이, 이 글을 읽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 글이 쓰여진 연대조차도 확실치가 않아요. 어, 예를 들어서 바울 서신이라던가 아니면 베드로 서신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정황과 상황을 통해서 이 글이 어느 정도 어느 때 쓰여졌을 거라는 측정이 이제 가능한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비해서 야고보서는 정확하게 이 글을 읽다 보면은 어, 이 정황적인 근거가 전혀 나타나지 않아요. 그냥 단순히 어려움과 힘겨움 가운데 있는 어, 기독교인 뭐 이 정도 수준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과연 이 글이 연대가 도대체 어디 때문인가? 그리고 이 글을 읽는 수신자들은 도대체 누구인가? 뭐 이에 대한 이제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 이건 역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과 여러 가지의 자료들을 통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어, 사람들이 저마다 이 이런저런 얘기를 이야기할 뿐인데, 사실 연대나 저자를 가지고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이 야고보서가 가지고 있는 내용에 대한 논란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 이 야고보서를 읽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내용이 뭐냐면 어, 믿음은 행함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행함으로 믿음을 증명해라, 뭐 이런 얘기예요. 근데 지금 이 얘기는 여러분께서 신약 성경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예수님 얘기가 먼저 나오죠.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이 나와요. 그 복음서 다음에 그 복음을 전했던 사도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도행전이죠. 그리고 그 사도행전 다음에 사도들의 가르침이 나는데, 나오는데 그 대표적인 사도의 가르침은 바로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가르침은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를 쭉 읽어보면 줄곧 믿음을 가르쳐서 어, 이 우리의 은혜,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얘기를 하지, 우리가 행함을 가지고 믿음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는 얘기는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이 얘기하고 있던 우리가 알고 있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를 얻는다, 의를 치롭게, 칭하게 된다, 이것을 정면적으로 도전하는 듯, 정면적으로 반대하는 듯한 메시지가 이, 이 야고보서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이야기는 이 개신교, 그러니까 우리가 개신교죠. 종교개혁자들에 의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걸끄럽게 생각이 됐는데, 이유가 무엇입니까? 종교개혁자들은 로마 교황에 반해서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뭐냐? 그거는 교황이 주는 것도 아니고, 뭐 교황이 말하는 어떤 행동을 해서 우리가 얻는 것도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구원이 시작된다. 이것을 강조해서 일어난 게 종교개혁이죠. 우리가 그 종교개혁의 후예들이고요. 그런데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면 이 야고보서라는 것은 어, 좀 굉장히 좀 껄끄러워요. 그래서 이 루터라는 우리 종교개혁자 잘 아시죠? 그분은 야고보서를 성경에서 빼려고 그랬어요. 그만큼 이 야고보서의 비중이 상당히 어, 종교개혁 시대에서는 좀 작은 비중이었다. 그런데 최근에 어, 영국에서 어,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 웨슬레라는 분이 어, 이 대부흥을 일으켰죠. 이분에 의해서 일어난 이 대부흥의 운동이 유럽과 또 미국에 파장을 일으키고 또 한국에까지 이르렀다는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이 대부흥을 이뤘던 요한 웨슬레가 가장 주의 깊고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강조해서 이야기했던 책이 뭔지 아세요? 이게 야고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종교개혁자들에 의해서 잠시 어, 멈춰져 있던 어, 이 야고보서의 이야기가 이 요한 웨슬레라는 이 대부흥의 주역에 의해서 다시 얘기가 됐는데요. 그러면은 도대체 이러한 이야기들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할 것인가, 뭐 이런 문제가 있겠죠. 이에 대해서 이제 가장 좋은 해석은 이런 건데요. 어, 종교개혁자들에게서 그때 필요했던 것은 잘못된 지식으로 물들여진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됐기 때문에 구원의 시작은 은혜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시작하는 게 정확하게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그 구원을 받은 이후의 삶을 우리가 살펴보면 성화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거룩을 닮아가야 되는 성화를 해야 되는데, 구원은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얘기를 하면서 행동은 전하고 전혀 상관없는 그냥 비슷한 행동, 어, 세상 사람들과 별로 상, 별로 다르지 않는 그런 행동. 지금 우리나라 교회들이 그걸로 계속해서 욕을 먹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행동을 보인다면 이제 사람들에게 있어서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저러고도 예수 믿는 건 맞아? 저러고도 구원받은 건 맞아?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삶 속에서 영향력, 기독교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지 않는다면 사실 세상 사람들이 또 바라보기에 이상하단 말이죠. 이게 과연 신앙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가? 어, 그래서 신앙은 열매를 맺기 마련이고 그 열매는 구원의 열매이고 그 구원의 열매는 우리의 행위에 의해서 맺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바울은 구원 이전에서 이후로 넘어가는 것을 믿음으로 해석을 했다면 지금 야고보는 이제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은 형제들 사이에서 그들에게 구원의 열매가 무엇인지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 포인트가 다를 뿐이고 어, 각각 그 말하고 있는 대상이 조금 다를 뿐이지 결론적으로는 이 구원에 대한 얘기는 똑같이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출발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최근에 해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날 우리나라가 정말 주의 깊게 다시 읽어야 될 이 책이 야고보서가 아닌가 싶은데요. 어, 왜냐하면은 어, 참 양적으로는 늘어났지만 질적으로는 좀 많이 우리가 외면하고 있었던, 그리고 교회는 커졌지만 영향력은 그만치 못하였던 우리의 모습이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다시 반성하고 좀 자성하고 좀 새로운 하나님 안에서의 어, 은혜의 길과 구원의 길을 열을 수 있는 그 단초가 바로 이 야고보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이 이야기를 처음 나누면서 한 이 주간 이, 이것을 읽을 텐데 좀 주의 깊게 좀 읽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나에게 하신 말씀이다. 오늘 나에게 하신 말씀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읽을 때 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열매를 거둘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그렇다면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앞에서 얘기했지만 야고보가 썼고 우리는 예수님의 동생으로 추정을 하는데 이분이 왜 썼느냐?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한다. 열두 지파라는 건 누굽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유대인들 혹은 아니면은 뭐 초대 교인들 뭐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흩어져 있어요. 어떤 얘기인가요? 아마 야고보가 이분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이분들을 목회를 했을 것 같은데 목사님이죠. 그런데 이분들이 어떤 이유로 어, 같이 목회를 못하고 같이 교회를 나누지 못하는 어, 이 교제를 하지 못하고 다 흩어져 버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데 흩어져 버린 이 교인들에게서 여러 이야기들이 들리는 거죠. 그 이야기들이 뭐냐? 대부분 힘들고 어렵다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목회자로서 이 야고보는 자기가 이 시무하고 자기가 섬겼던 사람들의 이러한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을 때 마음이 힘들죠. 그 부분들을 좀 해결해주고 그 부분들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가이드를 만들기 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설교 한 편을 쓴 것처럼 이 이야기를 쭉 읽어가면서 쭉 써내려가면서 이들이 당한 어려움, 이들이 당한 시험, 이들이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상황을 좀 해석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이제 글을 써 나가는데요. 그 첫 번째 이야기가 바로 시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함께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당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맨 처음에 예수 믿고 좋은 일들이 많아요. 뭐 목사님 뭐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뭐 이걸 줬어요. 저걸 줬어요. 또 하나님이 제 기도에 이렇게 응답하셨어요. 그때가 거의 허니문이죠. 어, 주님과의 신혼생활. 그 다음에 그러한 일들이 주님 안에서 쭉 이어지면 좋겠지만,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은혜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어요. 매일매일 있어요. 하지만 그것만큼 어떻게 해요? 시험들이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게 되죠. 그리고 그 시험이라는 게 여러분 경험해 보시면 알겠지만 어, 하루 지나서 그 좀 한 고비 넘겨서 좀 괜찮다 싶고 이젠 좀 평탄한 길 간다 싶으면 더 큰 고개가 와요. 도대체 이 하나님이 계실까 하는 막 그런 마음의 의심도 들고, 그 시험 고개를 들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야고보가 편지를 보내는 성도들은 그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 힘겨움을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시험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데 실제적으로 당하는 핍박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유혹일 수도 있어요. 어, 왜냐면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같이 공존을 하다 보면은 유혹을 받잖아요. 그런 유혹이 이 믿음의 도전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욥처럼 테스트하셔서 믿음을 성장하기 위한 그런 시험일 수도 있는데, 이 세 종류의 시험들, 이 시험들이 바로 지금 성도들 앞에 있어서 이 시험을 이겨내야 되는 상황, 이 시험을 극복해야 되는 상황이 바로 지금 야고보를 읽는 사람들의 어, 처한 어, 이 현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에 대해서 야고보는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어, 야고보는 이 시험을 이기는 이 방법을 가르쳐 주면서 피해야 될, 먼저 피해야 될 이 시험 속에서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우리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항상 넘어지고 더 힘들어지는 이유가 뭐냐? 의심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시험 자체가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 것 자체를 흔들어서 그 흔듦을 통해서 어, 내가 더 주님을 깊이 경험할 수도 있지만 반면에 어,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뽑힐 수도 있어요. 그런 어려움 속에서 그 우리가 힘들어지는, 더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냐면 결과적으로 그 시험 속에서 계속적으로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도 믿니? 그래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것을 아니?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을 너는 믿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 아멘이라고 하면서 이 시험을 이겨나가야 되는데, 살아보면 저부터도 당장 어려움이 계속되다 보면 마음이 곤고해지고, 그 곤고함이 계속되어지면 섭섭해지고, 섭섭함이 더 진행되어지면 하나님을 향한 굉장한 의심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 분명히 야고보 사도도 알기에 어, 팔 절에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마라.
두 마음을 품지 마라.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두 마음을 안 품을 수 있어요? 이런 생각도 하고 저런 생각도 하는 건데 그걸 알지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도움이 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도움을 전혀 주지 못한다고 오늘 야고보가 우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시험은요, 한 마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내가 정함이 없는 주님 안에서의 한 마음, 내 마음에 의심이 들 때 오히려 더 하나님께 다가가고 주님께 다가가서 주님을 붙잡으려는 그러한 우리의 의지를 통해서 이 시험을 이겨내는 것이, 의심에 빠질 때 우리는 한마디로 요동하는 어, 이 파도 속에서 휘말리는 존재와 같다. 여기에서 야고보는 의심이 시험에 반하는 가장 큰 문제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야고보는 무엇을 또 이야기하고 있나요? 우리 함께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어, 여기에 보니까 어, 두 번째는 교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만에 대한 얘기. 우리가 시험에 자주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 신앙을 스스로 너무 잘, 어, 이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매일 성경 보고 매일 기도하고 또 매일 말씀 준비하는 목사도 시험에 빠집니다. 아멘이십니까? <laughs> 여러분이 안 빠지시겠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보다 훨씬 거룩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누구를 만나더라도 거룩한 얘기를 해줘. 제가 목사니까. 그런데 저도 시험에 빠져요. 근데 여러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계시는 그 집, 여러분이 계시는 그 직장, 여러분이 계시는 그 삶의 터에서 얼마나 유혹과 또 얼마나 여러분을 뭐 침몰시킬 좌절들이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결론적으로 이러한 유혹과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인정해야 되냐면 내가 이런 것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가야 돼요. 주님은 능력이 없는 자에게 부어주시죠. 주님은 구하는 자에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자신을 마치 너무 나는 잘하고 있고 나는 아무 문제가 없고 또 나는 이런 것을 너무 잘 이겨낼 수 있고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교만에 빠지는 순간이고, 그 교만에 빠지는 순간이 바로 우리가 미련해지는 순간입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잠언의 말씀을 두 달 동안 묵상을 했습니다. 여러분, 잠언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느꼈던 결론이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지식의 근본이고 지혜의 근본이다. 여러분, 경외의 반대말이 뭐예요? 교만이에요. 교만. 교만은 우리를 방자하게 하고 교만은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떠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선줄로 알 때 우리가 넘어질까 조심하는 게 그게 맞아요. 그래서 시험 속에 좀 넘어진 거를 여러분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어요. 뭘 부끄러워하냐면 뻔뻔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어, 남 눈을 쳐다보면서 사는 그거를 부끄러워해야 돼요. 내가 약하면 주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것이고, 내가 넘어지면 주님이 거기서 일으켜 주시는 것을 느끼며 사는 게 신앙이거든요. 그래서 어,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의심을 버리고 교만을 버릴 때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가 이 시험을 통해서 얻게 되고 시험을 이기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예, 우리 삼 절의 말씀, 사 절의 말씀을 읽고 우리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삼 절을 보니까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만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나가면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인내 속에서 오 절에 보니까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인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견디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견디기가 쉽습니까? 내가 견디려고 하면은 어, 어느샌가 모르게 더 큰 어려움이 오고 그 어려움이 오면 내가 또 무너지고, 여러분 이게 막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인내는 우리가 생각하는 좀 견디고 참는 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의 인내는 항상 바닥이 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바닥이 나지 않는 샘물은 어떤 샘물입니까? 계속해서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그럼 우리의 인내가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인생에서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해드리고 하나님께 매일매일 공급받는 힘으로 견뎌내는 인내죠. 내 마음의 샘물이 주님 안에서 마르지 않도록 주님 앞에 매일매일 구하고, 또한 주님 앞에 매일매일 의지하고, 또한 주님 앞에 매일매일 우리를 인정해드리면서 나아갈 때 하루하루를 견뎌내는 인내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시험을 이기는 인내는 무엇이냐? 하루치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한 달치 인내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루치 인내예요. 그 하루치 인내는 뭡니까? 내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다시 구하고 다시 돌아가고 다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바라고 다시 주님을 붙잡는, 그것을 통해 하루를 견뎌내는 거예요. 그 하루를 견뎌내고 주님께 감사함으로 또 다음 하루를 또 우리가 살아내고, 그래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것, 바로 그것이 이 시험을 이기는 가장 큰 능력이고, 그 시험을 이기는 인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된다. 이것을 오늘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예, 시험을 없는 그 신앙은 없습니다. 어, 시험은 뭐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 반드시 만나게 되는 당연한 일이에요. 중요한 것은 시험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내느냐, 우리가 어떻게 인내함을 붙잡고 있느냐, 그리고 시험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를 붙잡고 있음을 믿느냐, 이거거든요. 주님 안에서 이러한 마음과 이러한 믿음과 또한 이런 인내를 이루셔서 하나님 안에서의 깊은 만남, 깊은 은혜, 또한 깊은 믿음의 열매들을 거두시는 칠월 한 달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